이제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손소독제 관심은 많으신 것 같고, 이제 손소독제 구하기가 어려우니 이제 어떻게 만들고 뭐가 들어가면 좋다고 말씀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만드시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손소독제는 스프레이 타입이랑 겔 타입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처음은 겔 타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겔 타입에 들어가는 재료는 에탄올, 그리고 이제 겔 타입 만들어줄 수 있는 알로에베라 겔, 글리세린이 들어갈 거예요. 에탄올은 이제 얘가 에탄올이 소독제 들어간 이유는 얘가 이제 바이러스의 외피를 이제 파괴해서 내부에 이제 단백질 응고시켜서 바이러스를 사멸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손소독제의 주 재료입니다. 여기 지금 제가 오늘 만들 이제 손소독제 총량은 220ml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알로에베라 겔을 계량할게요. 계량은 이렇게 계량 이렇게 눈금이 있는 제가 이제 비커를 사용할 거고, 이게 없으시면 그냥 저기 가게 가시면 계량이 이렇게 그어져 있는 컵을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편하게. 지금 알로에벨은 60ml 들어갈 겁니다. 알로에베라 겔도 구하기 어렵지 않고요. 이제 꼭 이렇게 생긴 거 아니셔더라도 집에 계신 알로에 soothing gel 같은 거 쓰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계량된 이제 알로에는 큰 비커 옮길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재료인 에탄올을 이제 계량해서 넣을게요. 에탄올은 150ml 넣을 거예요. 150ml면 여기서 150 찍힐 때까지 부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에탄올을 이제 여기 계량하신 겔에다가 조금씩 부으면서 저어줄 거예요. 이렇게 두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재료인 글리세린 넣어볼게요. 글리세린을 계량하시는 방법은 저희는 이런 시향용 티스푼을 쓸 건데 여기에 한 숟갈 정도가 1ml예요. 근데 만약에 집에서 이런 시향용 티스푼이 없으시면 요플레 숟가락이나 아이스크림 작은 숟가락, 그래서 거기에 이제 한 숟가락 올리시면 그게 1ml 생각하시고 쓰시면 돼요. 이 정도가 1ml입니다.
이거 만들 때 향 같은 거 넣지 않나요?
향은 넣으셔도 되는데 천연 아로마 향을 넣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떤 향을 넣으시는 게 좋냐면 살균이나 항바이러스, 항균에 좋은 에센셜 오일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레몬이나 티 트리, 그다음 유칼립투스 이런 애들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손소독제를 쓰셨는데 이런 에탄올 향이 싫으시다, 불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한 30방울 정도 넣으시면은 쓰실 때도 향기롭고 에탄올 향도 안 나와서 쓰시기 편하실 겁니다.
이렇게 저으실 때 보면 이게 이제 알로에 그 베라겔은 겔 형태이기 때문에 에탄올에 쉽게 이제 녹지 않아요. 그래서 많이 저으셔야 되거든요, 이 아이는. 이런 큰 공병을 준비하시고 뚜껑을 여시고 이 아이도 다 소독을 했어요. 여기 있는 재료를 모두 부어주세요. 뚜껑을 닫고요. 지금 밑에 이제 알로에 겔이 앉아있죠? 가라앉아있고 위에 에탄올 떠있어요. 얘를 세 번만 흔드시면 돼요, 그냥. 완성본입니다. 손소독 스프레이인데요. 얘는 이제 분무 타입이나 스킨 용기에 넣어서 이렇게 가볍게 뿌리셔서 사용하시는 재료는 정제수, 그리고 에탄올, 글리세린이 들어갑니다. 이거 이제 이대로 용기에 담으시면 됩니다. 이게 완성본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손소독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스프레이 타입, 이거는 겔 타입인데요. 집에서도 만들기 어렵지 않으니 제가 말씀드린 비율을 기억하셨다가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손소독제를 만들 시 에탄올의 적당한 함유량은 얼마일까요? 1번 60에서 70%, 2번 0에서 10%.